자, 어스름의 때. 시설의 억지력이 약해지고 환상체들이 동요할수록 시설에는 시련이라 불리는 고정시키지 못한 환상체들이 날뛰기 시작해요. 어스름의 때에 나타나는 시련 중 하나를 제압하여 직원들을 안심시켜 주실래요? 저도 여명 그거 없애면 되나 보다. 그쵸? 작은 새, 새벽녘. 끝말잇기 하고 있었네요. <clears throat> 아, T는 도구. 아, F는 동화. 아, F는 페어리 테일인가 보다. 그러면 페어리가 나오더라고. 제임스란 사람이 나오는데. 제임스. 애착 작업은 환상체들과 나름 유대를 쌓아가는 것입니다. 애착 작업 6회. 이건 너무 쉬운 미션인데 이거는 금방 깨더라고 하다 보면. 정보팀 확장. 게임 속도 가속. 정보팀 연구. 모든 피해 수치 UI 출력, 공포 피해 감소. 이거 하자. 피해 수치 UI 출력. 환상체와 직원이 가하는 피해를 시각화시킵니다. 얼마 다는지 봐야 빼죠. ROB 포인트, luck 포인트가 6이나 있네. 우리 6이나 모였네. 고용하자. 엔젤. 이름 좋네. 엔젤이 엘리자. 엔젤과 엘리자. 니콜라스도 up이 다 돼 있고. 이건 굳이 up 시키질 필요 없지 않아요? 한 단계는 그냥 하면 되는데. 지혜 하나 up하고.
이거 커지더라고, 자기들이. 자라나더라고. 일을 시키면. 열심히 일한 자는 업이 잘 되고 열심히 일 안 하면 업이 안 되고. 얘는 최대 체력 29야 벌써. 정신력을 올릴까? 24고, 해리 24고. 와. 신병이나 좀 올릴까요? 신병도 죽이면 안 되지. 신병 하나씩, 신병 체력 하나씩 올리고, 헌터만 정신력 하나? 뭐야, 헌터 왜 클릭이 안 되지? 됐네. 아니, 아니. 세르게이. 세르게이 정신. 뭐야, 체력이 올라갔어? 아니. 아, 됐네. 24. 33이나 올라가요? 와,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가지? <laughs> 수치가, 이거 올라가는 수치가 대박인데? 얘들 안 죽이면 이제 이걸로 업하면 되지. 한 명을 좀, 얘들을 한 명을 막 키우는 것보다는 골고루 하는 게 좀 더 효율이 좋지 않을까? 자, 이번에도 여명인데 복지가 좋다는데 씨, 복지가 좋은 게 죽어나가냐? <laughs> 사람들이? 애착, 얘는 본능이 없으니까 본능 니콜라스. 얘는 억압 하러 갑시다. 억압 형석디. 징벌세 4네 카운터. 애착 유릭 한 방씩 보내고, 헌터 본능 거울 보내지 말고 벚꽃은 세르게이. 세르게이를 본능으로 보냅시다.
아, 무기 안 달았다. 아, 또, 아, 진짜, 젠장. 아이씨, 멍청이. 여러분, 무기 달라고 꼭 해주세요, 다음엔. 아, 이번에 나온 거 뭐야? 이거 뭐지? 아, 이거 무슨 그거다. 고문하는 거다. 아이씨, 이건 누구 넣지? 엔젤라를 한번 넣어볼까? 이거 얘들 고급팀 죽으면 안 돼. 이거 무기는 정보를 알아야 돼서 엘리자를 넣어봐야 되겠는데? 씨. 뭐야? 조정의 거울. 문제. 여명이 녹색이 여명이네요. 녹색이 제일 쉽다 했죠? 헌터? 세르게이. 여기 됐다. 잘 됐나? 대머리를 투입해야지 잘 되는구나. 관리법 3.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빨리 여러분, 빨리. 여러분도 대머리 되기 싫으면. <laughs> 너 대머리야였네요. 자인 등급이었네요. 이 박스 6개밖에 안 준다. 씨, 쓰레기다. 무기도 안 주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아우, 씨. 엘리자 죽어요. 무엇이든 도와드립니다가 가정에서 큰 인기를 얻자 차기작으로 출시된 가정용 로봇 2탄이다. 대상 안에 직원을 넣으면 지속 얘네가 생성되는구나. 어떻게 생성이 되지? 필요 사용 시간이 있네. 초로 따지는 거네. 잠깐만, 씨, 이거 뭐 감정 있는 것 같아. 피가 차는데? 잠깐만. 야, 씨, 잠깐만. 이거 한번 보자. 와, 이거 무섭다. 저렇게 좋은 게 나는 항상 의심이 들어. 저런 거는 뭔가 감정이 있단 말이야. 인생이란 게 이렇게 좋은 것만 해주지 않을 거라고요. 뭔가 감정이 있어. 애착, 요리. 인생이 만만한 게 아니야.
공창. 요정 벚꽃 하면 2개. 요거 들어가고, 요정 벚꽃 하면 나오겠네. 다음 여명이 터지면 우리 있는 애들로, 에이스 애들로 잡고, 헌터 보내고, 요정은, 어디 보자. 해리 보내면 되나요? 해리. 엘리가 사망했대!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어떡하지? 넣었다 빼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뭐야, 이거. 15초만 쓰고 빼야 되나? 아, 젠장. 엔젤. 엔젤이가 어딨지? 엔젤이가 어딨지? 엔젤이 요정 수제 갔다 온 거 아닌가? 엔젤이 어딨어? 요정 달리고 있는 거 아니야? 못 찾겠어, 씨. 이거 엔젤인가? 여기 있다, 엔젤. 엔젤 넣어야지. 네트스님 안녕하세요. 녹색. 녹색 시련이 다가왔다. 또잉 또잉. 여기 있다, 녹색. 또잉. 얘들 왜 미쳐있지? 레드 공격. 화이트가 보통 약점이 많나 보다. 대머리 군단 출동.
이거 어떻게 알아? 근데 이거 30초를 열려면, 정보를 알려면 있어야 되는데? 15초? 됐다. 대상 안에 들어간 직원은 직접적으로 레드 피해를 받게 된다. 또 한 번 대상 안으로 들어간 직원은 사망할 때까지 나오지 못해. 안 되잖아요. <laughs> 야, 이씨. 아이, 도구 이 쓰레기 같은. 이거 죽으면 에너지가 항상 생성되는데 대신에 못 나오는데? 와, 이런. 아, 야, 이런 게 어딨어. 죽었어. 야, 때문에. 우리 귀여운 신병들이 죽었어요. 총 만들자, 총. 아, 탈출 정보 봅시다. 크리포트 카운터 4. 4. 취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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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약. 에이씨. 헌터, 요정, 벚꽃. 화이트 공격이었지? 해리로 충분히 할 수 있어. 잡았다. 어? 안 잡았나? 피가 안 보여. 씨. 잡았나요? 누구 죽을 뻔했는데? 니콜라스, 다프네, 유리, 재민이 하나. 형석이 죽을 뻔했네. 세다 그래도. 뿌잉 뿌잉 뿌잉.
본능. 화이트 데미지니까 괜찮겠지? 어디 갔어? 저리가, 저리가. 아, 이거 너무 심한데, 이거. 이 정보를 다 알려면 그럼 계속 넣어봐야겠다. 한 명씩 먹이로. <laughs> 내가 도구가 싫어한다니까? 도구가 별로 안 좋아. 겹쳐 있어가지고요. 이게 피가 안 보여요. 이렇게 봐야 되네. 그러니까 신병을 갈아 넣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우리가 저거 알려면 니콜라스만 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일을 시키는 수밖에 없나요? 오케이. 살아간다는 것은 고통이었다. 여명은 어스름의 시련이 아니야? 이거 안 깨졌는데? 폭주. 해리 넣고. 헌터? 벚꽃도 있네. 1 남았다. 유리.
지금 여명을 하고 있는데 어스름의 시련이 나오는 거는? <laughs> 했는데 애착 작업을 깨고 퇴근하자 얘들아. 힘내자. 우리 아직 퇴근할 때가 아니야. 애착 작업은 해야지. 나쁘네. 징벌새. 야근이다. 오늘 기쁜 마음으로 야근 애착을 합시다. 얘들도 기쁘지? 세르게이. 다 회사 잘 되고자 하는 일이잖아요. 회사가 잘 되면 이거 회사원도 잘 되는 겁니다. 빠밤 빠바밤. 캐릭. 빠밤. 야근수당 드립니다. 아니, 우리 4대 보험도 다 돼 있고 야근수당도 드리고 다 드려요. 착취하는 회사 아니야. 우리 열정페이로 일하는 데는 아니라고요. 탈출 정보 봅시다. 비탈출 개체. 보통 견딤 취약. 레드 화이트를 견딜 수 있는, 일반적으로 입을 수 있는 옷이네. <laughs> 네. 완료됐다. 퇴근, 칼퇴근, 9시 칼퇴근. <laughs> 아씨, 하면 두 명 죽었잖아. 이상한, 옛날에 그 고문기구 뭡니까? 그 마녀 사냥할 때 했던 기구. 무슨 maiden인데? 그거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이상하다 했어. 아이언 메이든인가?
두 명을 잡아먹었네. 와, 씨. 어떡하지? 갈아 넣어야 되겠지? 아, 마음에 가책이 온다. 얘 얼굴 왜 이래 갑자기? <laughs> 얼굴이 왜 실사가 됐어요? 좀 더? 얼굴, 왜 그래, 그래. 왜 그래, 그래, 그래. 깜짝이야. 무슨 시스템에 문제가 생겼다는데. 지금 방금 본 그림은 이상한 그림이었어. 무슨 기술이지? 아, 인지 필터야, 인지 필터. 아, 얘들이 2D 이런 걸로 보이는 게 리얼틱하게 안 보이는 뭔가 그걸 설치를 했구만. 환각같이. 아, 환상체들도 저게 귀엽게 나오는 것도 실제 모습이 아니라는 얘기네. 그렇군요. 어마무시한, 보기만 해도 까부러칠 정도의 그 모습일 거라는 게임의 설정입니다. 와. 제임스가 환상체 두 체를 탈출시키고 3명의 사무직과 4명의 관리직을 죽였대. 그러게. 두 채가 도망가고 관리직 4명이 죽었어요? 제임스가 정신적으로 약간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얘가 얘랑 같이 끝말잇기 하려는 애 제임스. 아, 그래서 예소드는 쿨하게 있는 거구나. 일부러 안 친해지려고 그러는구나, 죽으니까. 피도 눈물도 없대. AI니까. 독사 같은 예소드. 완벽의 경계. 가장 최선은 모든 일이 난장판이 되기 전에 마무리하는 것이죠. 모든 환상체를 가장 좋은 결과로 관리해낸다면 모두 해결될 것이다. 자금 나쁨 없이 클리어한다고? 되게 어렵다. 나쁨 없이 클리어한다. 하다 보면 되겠쥬? 정보팀. 야근한 보람이 있네. 야근하면 이렇게 기술이 들어오잖아요. 마지막 기술이 공포피해 감소. 공포피해 감소. 두 명을 모집합시다. 죽을 두 명.
윰윰이. <laughs> 윰윰이, 올리버. 얘들 무슨 죄가 있어? 신입사원인데. 자, 레드. 근데 여명은 아직까지 화이트 무기 데미지가 좋더라고. 화이트, 헌터, 세르게이, 해리. 우리 지휘 정보팀은 화이트를 주고 얘들은 레드를 주자. 윰윰이랑 올리버는 줄 필요 없죠? <laughs> 속보이지만. 자, 에고슈트. 어디 보자. 레드를 1.2배, 블랙을 1.5. 이거 좋다, 이거. 이거는 우리 에이스인 니콜라스. 니콜라스 주고. 요건 다 취약하네. 이 공격은 거의 마지막 급 공격이라 취약하네. 아, 1.5가 더 좋은 게 아니네. 이건 약점이고 이건 보통이네. 2.0이, 그러니까 속도가 이게 점이 소수점이 높을수록 약한 거구나, 거기에. 그럼 여기 니콜라스 여기다 하면 안 되겠네. 이거 별로 안 좋네, 그러면은. 그쵸? 0.8, 0.8. 요정 옷으로 다 개비합시다. 요정 옷으로 하고. 니들도 안 줘. <laughs> 안 줘. 안 줘. 왜 안 주는지는 우리가 알고 있지만 신입이라 안 주는 거라 합시다. 불쌍한 놈들. 저런 장비가 나오면 되게 짜증나요. 일부러 죽어야 되는 거는. 어우, 눈 가려. 윰윰이 안녕. 얘들을 희생해가지고 공밀내에서 이 정보를 알면 이득입니다. 회사에. <laughs> 개인의 이득은 아니지만 회사의 이득이에요. 억압. 나쁘네. 징벌새는 유리, 대머리는 억압으로 해서 본능으로 해서 니콜라스 넣을까? 그리고 요정스 피 낮은 애 넣어야겠다. 헌터랑 이건 통찰로 해서 해리. 벚꽃은 억압 애착으로 해서 세르게이. 일시에 출발! 열심히 일하러 가고 있죠. 보람찬 하루 일을 끝내놓으라면 새 아침이 밝았네. 아침 해가 열렸네. 우리 모두 일어나. 어머나, 1단계 어디야? 들어가 있어요. 레드야, 레드. 빨간 여명이다. 적색? 적색은 내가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뭐지? 적색 여명. 오케이. 오케이. 둘 다 좋음 좋음이었어요. 야수는 두 개. 쎄쎄쎄. 총을 만들고 싶어요. 여기 먼저 놔야겠네. 미녀와 야수. 고고고. 억압 한번 했지? 본능, 애착.